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효성 씨도 올 한 해 동안 굉장히 바쁘게 보내시더라고요. 엠씨에 또 드라마에 음반까지 활동하셨는데 참 바쁘셨죠?
아, 네. 올 한 해 동안 정말 꽉 채워서 활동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큰 사랑 주셔서 정말 보람 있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보검 씨야말로 요즘에 굉장히 바쁘시잖아요.
네, 아닙니다.
뮤직뱅크 엠씨도 하시고 요즘에 태기로 출연하고 계신 드라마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네. 현장에서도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데요. 많은 여성분들이 태기앓이를 할 정도로 어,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신데 극중 모습이랑 보검 씨 실제 모습이 얼마나 비슷한지 굉장히 궁금해요.
어, 집중하는 모습이 좀 닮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네.
네, 효성 씨도 또 이제 혹시 연기 활동하시면서 앞으로 호흡 맞춰보고 싶은 배우가 있으신가요?
<laughs> 어, 저는 아직 연기자로서 신인이라서 모든 분들이 다 그냥 감사한데 기회가 된다면 보검 씨랑 한번 같이 호흡을 맞춰보고 싶네요.
아, 네, 저도 기회가 된다면 좋은 작품에서 꼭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하겠고요. 그럼 이제 시상해보도록 할까요?
네, 저희가 시상할 부문은 최우수 아, 아이디어상입니다. 먼저 후보, 후보부터 만나보시죠. 개그 콘서트의 나는 킬러다.
아저씨 총 떨어졌어요.
마셔라 마셔라.
나가라 나가라.
알았다 알았다. 실패다.
우리가 노출을 안 하니까 여자들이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?
네, 개그 콘서트의 니글니글.
Yes or no.
개그 콘서트의 말해 Yes or No.
말해 yes or no.
태훈이가 같이 가자고.
태훈이가 태훈이가 죽으라면 죽을 거야. 요말 들어본 적 있었어.
아, 나한테 왜 묻냐? 어? 내가 농사 짓는 거 아니니까
네, 개그 콘서트의 민상토론.
녹화 방송이라 여과 없이 방송에 나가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.
말이 안 맞자. 녹화 방송인데 어떻게 여가?
네, 이천십오 년 KBS 연예대상 최우수 아이디어상 발표하겠습니다. 수상팀은 민상토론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
자, 최우수 아이디어상 민상토론. 개그 콘서트의 민상토론은 사회적 화두에 오른 사안을 독특한 아이디어로 재치있게 풍자하며 시청자들에게 통쾌함을 선사하였습니다.
아, 사실 저 아이디어가 채택되기까지 정말 참 고생들 많이 하거든요. 예, 유민상 씨.
네, 아. 아, 시간 없는 관계로 빨리 하겠습니다. 민상토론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겠고요. 조준희 감독님, 우리 이상수 작가님, 그리고 최성희 작가 끝까지 고생했고요. 또 그리고 우리 여당, 야당 국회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.